안녕하세요.
<laughs>
더워.
서울 둘레길 대모산 입구, 아 대모산 구간 <laughs> 도착.
도착.
저기 계단 보이시죠? 저기로 이제 뛰어갈 생각입니다. 이제 스트레칭 다 끝내고 이제 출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 이따 봐요.
안녕. 또 봐요.
우리 현재 위치는 수서역이고, 일단은 여기 대모산, 구룡산 거쳐가지고 갈 생각입니다. 그래서 일원역에서 출발하는 사람들하고 그냥 돌탑 전망대 쪽에서 만나서 같이 걸어갈 계획입니다. 10.7km 정도 되겠습니다. 우리 대모산 입구야. 이게 맞아? 우리가 더 늦을 수 있겠는데? <laughs> 색깔 되게 이쁘다. 힘든데요?
여러분, 훈련을 좋아하시는 분들한테는 되게 도움되고, 엄청 트레일 러닝에 대해서 잘 모르면 저같이 많이 힘들 수 있습니다.
오늘 트레일 러닝 우리 처음인데 트레일 러닝화 또 없어가지고 그냥 러닝화 신고 왔는데, 와, 생각보다 빡셉니다.
네.
우리가 수서역에서 출발했는데 한 2.2km 왔고 대모산 정상까지 1.1km 남았습니다.
시계로.
그러면 우리 친구도 만나려면 한 800m 정도 가면 될 것 같습니다. 점점 피만 날라 그러는데, 여러분 여기는 맨발로 천천히 걷는 곳입니다.
뛰면 안 돼요, 여기.
뛰는 곳이 아니에요.
뛰지 마시고 표지판 없지만 뛰면 안 돼요.
진짜 힘들다. 경사 보이십니까?
이게 뻥 안 치고 5개 줬습니다.
10개, 10개.
10개, 10개.
트레일 러너 하시는 분들 존경합니다. 와, 지리산 갔을 때도 지리산 트레일 러닝 하는 사람도 있었는데 그걸 어떻게 하지?
와.
아,
부산을 틀면
진짜 미친 체력이다. 한 번도 안 쉬고
꼭 정복한다.
정복하러 다시 오겠습니다. 그때는 안 쉬고 저기 양재천 거기까지 11km를 논스톱으로 가보겠습니다.
안 쉬고. 가보겠습니다.
근데 우리도 이거 몇 번 하면은 강해지겠는데?
네, 이게 처음이라고 했지.
주말마다 여기 올까?
격주로 올.
그러자.
네,
와, 걷기 좋은 코스다.
네. 왜 맨발로 하는 거예요?
와, 진짜 좋다. 근데 이게 11km 있으니까 이제 <laughs> 몇 킬로 뛰었죠?
뒤지셨습니다. 저희 지금 2.85.
2.85km 뛰고 이제 일원역에서 출발하는 러닝크루 사람들 기다리고 있습니다.
그래도 저희 완주했습니다.
아, 우리 둘이었으니까 완주했지 다른 사람이었으면 퍼졌습니다.
맞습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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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평소에 올공에서 훈련을 좀 많이 해놔서 이런 좀 경사진 환경에서도 좀 잘 뛸 수 있었던 것 같네요.
맞습니다.
평소에 훈련을 해야 됩니다, 여러분.
맞아요. 이제 좀 열심히 뛰려고요.
네.
맨날 말만 하지 말고 반성합니다.
혹시 9월달 목표 몇 킬로 목표 250킬로.
9월은 250km 뛰어야죠. 네, 여기 경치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여기 진짜 걷기 좋은 숲길입니다. 숲길. 수서역에서 시작해가지고 막 이런 길이 흙 색깔 되게 예뻐요. 러닝크루 사람들 만났습니다.
바로 들이대네. 안녕. <laughs> 갑시다.
아, 갑시다.
어디로 가면 됩니까?
일로 쭉 가면 돼. 여러분, 맨발 걷기 할 수 있는 곳 와서 맨발로 걸어야죠.
저는 걷지 않기로 했습니다. <laughs>
여기 맨발 걷기 시작했습니다. 살짝 좀 따갑긴 한데 또 네, 좋아.
느낌 어때요? 따가워요? 여기 말고 황토가 좀 잘 다르겠다.
그러니까 여기는 좀 아파요.
<laughs>
<laughs> 황토끼에 걸으면 좋을 것 같아요. 이 자연을 그대로 느낄 수 있는 맨발 걷기.
오, 피톤치드 그대로 흡수.
요즘 신발 너무 잘 나왔어요. 그래서 자연은 지면은 느낄 수가 없어요.
응.
요즘 신발은.
맞아, 맞아. 벽이 있어.
우리는 이럴 때일수록 좀 더 자연으로 들어가야 됩니다. 아, 좋은데? 흙.
좋아요?
흙 느낌 좋다. 아, 구룡산 도착.
아, 좋네. 와.
소감이 어떠신지요?
오랜만에 산 탔는데 같이 타니까 훨씬 좋네요.
아, 너무 빽빽하다. 그러니까 이게 서울이네.
소감이 어떠신지요?
좋을 맛이네요.
<laughs>
<laughs>
구룡산 정상에서 사진 찍고 이제 내려가고 있습니다. 여전히 맨발로
마라톤이 그거였을 것 같아.
엄청 아파요.
그것도
맨발로 걷다가 포기하고 발이 너무 아파가지고 포기하고 신발 신고 러닝크루 사람들 먼저 가가지고 빨리 뛰어가서 따라잡을까 합니다. 신발의 중요성을 엄청나게 절실히 깨닫고 있습니다. 이제 뛰어가서 따라잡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 러닝크루 사람들, 자, 여기 오시면서 한마디씩 해주세요.
화이팅!
트레일 러닝 화이팅! 화이팅!
약수터다, 약수터.
와.
먹으면 안 된다. 와, 물 시원하다. 약수터 있어가지고, 근데 음용은 금지되어 있어가지고 먹진 못하고 엄청 시원해가지고 시원하게 세수 한번 하고 이제 거의 다 내려와가지고 밥 먹으러 갈 겁니다. 아직 메뉴는 못 정했는데 좀 시원한 콩국수가 땡기긴 하네요.
Not afraid, though I would fail, but I'm not giving up, not gonna give up right now. Will I endure the storm and I leave no regret? I do what I can do, not what I can't do.